오늘은 호주 코스트코에서 고기를 사서 불고기를 해 먹어봤어요. 생각보다 가격이 엄청 저렴하고 질이 좋더라고요. 집에서 일 분 만에 만드는 초간단 불고기 양념도 알려드릴게요. 호주 코스트코는 요거를, 어우, 야, 한국 코스트코랑 똑같구만. 야, 이거 요다 아니야, 요다? 아, 귀여워. 치와와 같아, 치와와. 자기야, 이거 이쁜 거 같아. 요, 요거, 요, 요거 마음에 드네, 요거. 요거 하나만 사자. 야, 이거 운동이 판 거 봐라. 이거 운동이. 이거 나 이거, 나 이거 갖고 싶어, 이거. 와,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어.
코스트코가 금 사는 건 최고래.
아, 그래? 이거 하나 사볼까?
마진이 제일 제일 적대.
Oh yeah.
아,
와, 사람 엄청 많네. 나 이거 갖고 싶어, 이거. 나 이거 필요해, 이거 진공팩, 진공팩.
fee 천불도 천불 어치도 들어있는 거야.
아, 여기에?
뭐 공짜로 fee가. 어.
어, 좋네.
그러니까 fee를 천
나중에 이거 팝업 스토어 같은 거 할 때 요거를 요걸로 사야겠다, 요걸로. 변기도 팔아, 변기. 엔에스더블유 워터에서 오십 불만 내면은 이런 그 양변기 갖고 와가지고 집에 설치해준대요. 좋네. 사실 이건 지금은 못 사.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다. 뭔가 이거 버터 버터 맛있어, 버터 버터.
미안해.
여기는 음식 코너. 와, 이거 너무 사고 싶어. 이거 삼십 불밖에 안 해. 삼만 원, 삼만 원. 와, 진짜 엄청 큰데. 아, 먹고 싶어. 아니, 코스트코가 가격, 이게 가성비가 갑이네.
삼십오 불.
야, 이거 삼십오 불이야. 한국 돈으로 한 삼만 이천 원? 야, 이거 장난 아니네.
한 삼십 명 먹겠다 이거.
어, 종류도 많은데 이게 다 한 삼십 불밖에 안 해. 삼십오 불 이렇게. 그 서비스 너무 좋다. 이게 여기 이렇게 골라가지고 서리 예약하면 된대요. 아, 너무 좋은데? 어, 강고기가 엄청 싸네. 세상에. 이런 거 하나 사가지고 집에서 부쳐 해가지고 놓으면 한참 먹잖아. 와, ribeye가 이거 다 해가지고 이 킬로그램인데 백 불이 안 하네. 상태도 이렇게 좋은데 세상에. 와, 호주에 불고기 쟁 게 있어. 이봐, 이 킬로그램에 사십이 불 괜찮은데?
이
아까 그게 난 거야? 아니, 맛있겠지. 뭐 어련히 알아서 맛있게 했을까. 근데 나의 그 예감인데 저기서 신선한 고기가 안 팔린 거를 양념했을 가능성이 조금 농후할 것 같다는. 보통 그렇게들 좀 파니까. 그래서 그냥 만들어서 쓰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게 좀 가성비가 더 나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이게 가성비가 좀 더 나은 것 같다. 그래서 이 부분은 그냥 구워서 오늘 먹고 좀 많은 부분은 불고기 재워가지고 놓으면은 좀 괜찮을 것 같은? 음, 그게 낫겠다. 왜냐면 킬로그램당 반값인데 지금 상태를 보아하니 구워 먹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요거는 사고. 닭이 울리스보다 반 가격이네. 저기서 돌려지고 있어. 아니, 어디 놀러 갈 때는 요거 하나 딱 들고 가면 되겠다. 괜찮네.
아, 삼십칠 불밖에 안 한다고?
아유, 너무 가성비 너무 괜찮은 거 아니야?
이게 몇 개인데 지금 이
그러니까. 이 정도면 약간 fake지. 이거 잘라가지고 한 개잖아. 한 개. 이게 봐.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야. 이거 엄청 커. <laughs> 이거 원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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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에서 엄청 조그마한 요만한데 지금 이따만해. 너무 좋아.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팝콘이다. 너무 좋아. 이따만 이따만해. 짱 커 짱 커. 이건 무조건 사야 돼. Ben and Jerry, Ben and Jerry, Ben and Jerry 먹어야지. 마랑 랄랄랄라.
Alright, thank you for waiting.
맛있겠다.
Yeah. And if you want, you can skin from.
아, thank you.
Yeah, thank you. His part already waiting from this one.
맛있겠다.
Okay?
마리오 귀여워. 음, 그래 맛있어. <laughs> 안 음, 맛없어. <laughs> 안 먹어. 위해서 keto. 야, 육개장 겁나 많이 파네. 야, 불닭이랑. 야, 이거 안 먹을래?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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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좀 특이한 식재료다. 보통 호주에서 보기 힘든데. 어, 호기심은 있어요. 만약 호주에서 이거 양념치킨 장사하시는 분 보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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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면 끝장나지. 여기다 이제 고추장만 섞으면 돼, 여기다가. 나의 섹션으로 왔어.
과자구나.
<laughs> 내가 좋아하는 초콜릿. 아, 내가 좋아하는 거다, 초코볼. 근데 살 수가 없어. 이거 사면은 너무 살쪄요. 이거는 먹으면 약간 guilty할 것 같아. 너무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하면 이게 맛있겠다.
어, 요거는 좀 가격 괜찮네. 육포가 울리스는 너무 비싸. 이건 괜찮네. 이거 하나 사야지. 아까 그거는 무게 사십 퍼센트가 설탕이어가지고 요걸로 바꿔 사고 있어요. 추억의 이거 술 초콜릿! 요거 하나 사자. 나 이거 좋아해. 요거 사자, 요거. 그냥. 옛날에 골라 먹는 그 재미가 있었지. 술 못 먹었을 때. 그 한국의 진미채라고 이거 고추장에다 버무려가지고 먹으면 이것도 맛있어. 그래? 이것도 삼십 퍼센트가 설탕이야?
응.
그 설탕이 많이 들었어. 근데 원래, 원래 진미채도 설탕 많이 들어가. 근데 한국마트에서 이런 거 한 조금 들었는데 막 이십 불이고 막 그래. 근데 여긴 좀 싸네. 근데 이게 저거보다 한 삼십 불 정도 싸니까 요걸로 살게요. 요거로다가. 어우, 여기 라임 트리도 있어. 별거 다 파네 여기는. 라임 여기 조금 자랐어. 귀여워.
아, 냄새 좋아. 이걸로도 이거, 이것도 식재료여가지고 쓸 수 있는데. 아, 키우고 싶다. 내 발코니가 너무 작아. 또 이거 통연어 팔아. <laughs> 대박이네. <laughs> 어, 대게 이거 엄청 싸다. 이게 털대게인 것 같은데. 어휴, 다리가 이렇게 싸게 팔아? 어, 야, 이거 가성비 갑이네. 아니, 쪄먹는 게 아니라 여기서 와서 사야 되네. Fish market 갈 게 아니구만. 보니까. 장 끝? 그렇게 많이는 못 샀고, 그냥 차가 없어서리 그냥 들고 갈 수 있을 만큼만, 요 정도만. 백 세 개 다 담겼고. 잘 가져오네. 이야, 맛있겠다. 와, 왜 이렇게 잘 나와? 햄버거 제대로네. <laughs> 이게 이 점 팔 달러야. 싸네. 이거 하나에 칠 불밖에 안 하는데 엄청 괜찮네. 음! 맛있어, 맛있어. 집에 가서 불고기랑 고기에다가 쌈 싸 먹고, 그리고 이제 초콜릿으로 디저트 하면 되겠어요. 거랑 많이 자라세요. 너무 다 땄나? 깻잎도 조금 따고 그냥 파도 같이 싸 먹어야지. 치커리가 있으면 좀 씁쓸한 게 맛이가 있지. 요 정도면 되겠지? 여기다가 쌀뜨물을 조금 넣고 된장을 한 스푼 떠다가 넣고, 다시다 꼭 들어가야 돼. 다시다 엄청 넣고, 파랑 고추랑 양배추랑 양파 넣고, 쌈장이랑 고추장이랑 일 대일로 넣고, 거기다가 마늘 하나 넣고 shake it shake it. 소고기에는 소금장이 필요하니까 소금에다가 이제 후추 완전 갈아가지고 고소한 참기름 같이 놓으면 얄라. 와, 여기서도 진짜 영롱하다. 이런 거는 완전히 센 불에다가 살짝만 두르고, 살짝이 아닌가? 잠깐만. 여기다가 구울 만큼만 빼가지고 여기다가 이거를 갖다가 여기다가 고기 상태 봐. 와우, 대박 대박. 그리고 아따! 나 같은 경우에는 한쪽 면만. 이야, fire! 이렇게만 해가지고 여기다가 으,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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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이렇게 해가지고 먹는 거. 야, 이거 생각보다 너무 잘 됐다. 우와, 진짜 잘 됐네. 여기에다가 이 sesame 소스를 이렇게 뿌려가지고 같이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해가지고 여기다가 한 점을 갖다가 싸가지고 해 먹으면 삐뽀 삐뽀 삐뽀. <laughs> 어! 아! 떨궜어, 씨. 아니, 떨궜어 진짜. 그냥 먹어도 괜찮아. 우리 집이니까. <laughs> 내 집이니까 먹을 거야. <laughs> 이거 하는 거야. 꽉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마당에서 키운 깻잎에다가 깻잎에다가 이렇게 해 싸가지고 요거랑 맛있겠지비. 너무 맛있다. 사 먹는 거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음! 이젠 이렇게 먹어야 될 거야. 사 먹지 말고. 근데 이게 약간 페이크가 있네. 이게 위에는 약간 좋은 부분만 이렇게 보이게 위에다 올렸고 밑에는 좀 이렇게 기름 많은 부위 이런 거 좀 깔아놨네. 뭐 어쩔 수 없기는 한데 먹을만 했어요. 그래도 약간 이렇게 보면은 조금 속는 느낌? 어쩔 수 없죠. 고구마 당면 에이 뜯어가지고 그냥 먹을 만치만 다 안 들어가. 에, 아 이거 아 이제 몰라. 파가 얼마 없네. 원래 불고기에 파가 좀 많이 들어가야 맛있는데. 이랑 이거는 내가 불고기 되게 쉽게 하는 방법인데 그냥 믹서기 통에다가 간장을 백을 넣고 거기다가 똑같이 물을 백을 넣은 다음에 설탕을 한 이백이니까 한 이십 그램 정도만 넣고 참기름도 설탕이랑 좀 비슷하게 이십 정도만 넣고 거기다가 파프리카, 양파, 복숭아, 그리고 다시다 한 스푼, 후추랑 생강 완전 조금, 마늘 한 스푼. 아까 이 통에다가 이걸 다 여기다 때려 넣는 거야. 그냥 후추 넣고 다시다 넣고 여기 생강 넣고 이거 그냥 어차피 다 갈아버릴 거니까 갈릴 수만 있게 잘라가지고 넣고 양파도 잘라가지고 여기다 넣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넣으면은 쌍꼼하니까 배 있으면 배 넣고 사과 있으면 사과 넣고 복숭아 있으면 복숭아 넣고 그냥 그때 있는 과일 아무거나 여기다가 으악! 떨궜어. 웃지마. 다 넣고 다다서리.
이거는 대나무 죽순인데 불고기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이따가 가니쉬로 같이 얹어 먹을 거예요. 파를 좀 넣고 아까 딴 거 고추도 좀 썰어주고 죽순이랑 파랑 고추랑 일단 얹어서 이따가 먹고, 그리고 이게 볼에다가 이거를 다 할까 말까나. 이거 다 해버리는 게 낫겠지? 남은 거? 삼분의 일 남은 거 넣어가지고 잘 겹치는 거 없이 펴가지고 갈면은 이 안에가 약간 이런 식으로 다 부어주면 붓고 나서 쪼물쪼물 잘 섞어가지고 일단은 이렇게 한 시간 냉장고에 넣어두고 이따가 당면이 다 불려지면 그때 구워 먹을 거예요. 여기다가 아까 자른 죽순을 넣고 국물을 조금 더 넣고, 안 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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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거 아니야. 국물을 좀 더 넣고 거기다가 아까 당면을 넣고 shake shake. 좀 수분이 부족하다고 생각하면 물 좀만 더 한 거 좋아하니까 고추 좀 같이 넣고 불 줄인 다음에 뚜껑을 다시 덮어주세요. 요거는 근처에 사는 친구 먹으라고 포장해 줄 거예요. 가가지고 구워만 먹을 수 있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면을 밑에다가 깔고 여기다가 파랑 고추 좀 같이 올려주면 끝! 먹기 전에 참기름 한 바퀴 돌려주면 더 맛있어요. 맛있겠다. 이렇게 맛있겠지? 따란!
끼야. <laughs> 좋아. <laughs> 이거를 하나 빼가지고.
근데 옛날에 어렸을 때는 뭣도 모르고 여기서부터 까먹었다가 막 여기 막 국물 쭉쭉 흘러가지고 막 여기 막 빨아먹고 그랬는데, 먹는 방법이 끝에서부터 이렇게 싹 돌려가지고 소리 이렇게 <laughs> 먹는 거였대요. 다 커서 처음 알았네. 뚜껑을 먼저 먹고 이렇게. 그래서 이건 국물을 음 맛있다. 음 추억의 맛. 요거는 포장해서 제 친구 줄 거예요. Enjoy your 불고기 <laughs> and dinner. 감사합니다. 아까 오늘 저녁 불고기를 너무 많이 먹고 와가지고 지금 산책을 하러 나왔어요. 오늘 노을도 그렇고 이쁘네. 아니 색깔이 나오네. 아우 노을 이쁘다. 오늘 그냥 이뻐 이뻐.
아니, 밤에 보는 작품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안에서 구경하다가 다시 뛰어야 될 것 같아요. 급 museum. 훈아, 저게 알 들었어. 알 좀 꺼내와 봐봐. 이거 대리석으로 만든 거래요, 저 알. 신기하네.
저거 작가 엄마래요.
그러니까 많이 바뀌었어. 티비에서 많이 봤어. 기사와 갱가. 와, 이거 부가티래요. 초기 모델 같은데? 오.